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어, 오늘 그 화살나무를 시집 보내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제 뒷면에 보이시는 이 화살나무는 어, 독립수입니다. 어, 독립수로 그 반송형으로 키웠고요. 둥근 소나무형이죠. 그래서 지금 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그 규격이 어, 알 십오 점에 수고가 이 미터. 그래서 지금 우리 반장님께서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우적 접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굴취 작업을 할 때에는 굴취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우적을 접어서 어, 녹화끈으로 묶어 놓고 그리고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분을 뜨기 시작하셨는데요. 어, 우선 우리 반장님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반장님은 그 원주 그 호저면에 있는 오크밸리죠. 오크밸리에서 사원으로 입사하셔서 어, 팀장으로 계시다가 팀장까지 근무를 하시다가 어, 이제 독립을 하셔서 지금은 저하고 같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을 뜨고 계시는데, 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우리 그 원주 이 강원 그 내륙 지방에서는 내노라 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이시고요. 어, 지금 분을 뜨고 계시는데 이제 분 사이즈를 정하고 잡고 있죠, 기초를. 그래서 이 분에는 종류가 어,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어, 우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조개분이고요. 그 다음에 접시분, 그 다음에 일반분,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서요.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조개분은 어, 소위 말하는 우리 업계에서는 팽이분이라고 그러죠. 팽이 모양으로 만드는 건데, 어, 정분을 뜰 때에는 그 목대 직경이 십오 점이면은 센티미터로 환산하면 그 십오 센티미터가 되죠. 직경이 지름 십오 센티미터의 네 배, 네 배 사이즈로 뜨는 것을 정분이라고 합니다. 보통 네 배에서 여섯 번, 여섯 배를 그 정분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십오 점이니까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겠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일 점은 일 파이를 얘기합니다. 파이 값은 삼 점 일사죠. 십사 센티미터죠. 그래서 곱하기 삼 점 일사를 하면 센티미터로 환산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분을 뜨시는 걸 보면 네 배, 십오 센티미터의 네 배를 지금 분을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지금 그 두 번 옮겼던 놈이라 이미 그 분을 뜨다 보면, 어, 반생이로 감아서 분 모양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조개분, 어, 접시분, 일반분 세 개로 분류한다고 했죠. 그래서 조개분은 그 심근성 이제 조개분을 뜨게 되는데요. 심근성이라 하면 이제 대표적인 게 느티나무나 소나무, 그러니까 줄, 그 뿌리 줄기가 밑으로 깊을 심자니까요. 밑으로 깊이 들어가는 거. 그래서 이제 그 위에 어, 탑 부분을 지탱하기 위해서 직근을 내리죠. 직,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직근은 영양분 섭취를 하지 못합니다. 지탱하는 나무죠. 지탱하는 뿌리죠. 그 세근들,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이, 요 부분이 지금 이게 세근이죠. 이 세근이 영양분을 섭취하는 거는, 물을 빨아들이는 것은 이 세근이 역할을 합니다. 이 세근의 세자는 가늘 세자죠. 뿌리 근자에. 그래서 이 가는 뿌리가 물을 흡수하고 굵은 뿌리들은 지탱하는 겁니다. 윗부분을, 탑을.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분을 뜨게 되면, 어, 이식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어, 뿌리가 지금, 어, 조개분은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소나무와 느티나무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근성, 천근자, 천은 그 하늘 천자죠. 그래서 위 표, 표, 그러니까 표층, 표층 부분에서 뿌리 발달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 지면 가까이에 뿌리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시-, 그 파보면은, 어, 뿌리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시처럼 그런 모양의 분을 뜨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분이 있는데요. 일반 분은, 접시분은 이제 천근성이니까 얇게 뜨죠. 그 다음에 일반 분은 그 접시분과 조개분의 중간 사이즈. 일반적인 나무들은 이제 일반 분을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굴취를 할 때에는 그 나무 조경수의 특성에 따라서 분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잠시 후에 분을 좀 더 뜬 다음에 작업을 진행한 다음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굴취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굴취를 하기 전에 이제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예, 굴취를 할 때, 예, 준비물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게, 예, 녹화 마대가 있어야 되겠죠. 녹화 마대는 지금 요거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녹화 마대 요거는 지금 폭이 육, 육백짜리입니다. 육백짜리에, 육백짜리에 그 다음에 녹화끈이 필요하겠죠. 녹화끈은 이렇게, 에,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녹화끈이 반장님 요게 몇 밀리죠? 어? 팔 밀리미터. 주로 이제 십오 점대면은 십오 점에서 이십 점대는 팔 밀리미터짜리를 쓰고요. 그래서 이 녹화끈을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게 막 풀어지기 때문에 이, 이런 봉투, 비닐봉투나 이런 그 쌀자루 같은 거, 쌀자루 같은 거를 안에다 집어넣고 요 사이드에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뽑아서 쓰는데, 얘를 이제 잡아 가지고 뭐 편리한 대로 휙휙 집어 던지면서 사용을 하게 되니까 아주 편리하죠. 그 다음에 이제 분을 감기 위해서, 어, 고무바가, 고무바가 요게 이제 요게 필요하겠죠. 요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천연 밴드. 얘는 그, 그 광합성, 아, 그 화학작용에 의해서 땅 속에 들어가면 세월이 흐르면, 어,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밴딩, 밴드라고 할 수 있겠죠. 요건 이제 이십이 밀리미터짜리를 제가 폭을 이십이 밀리미터짜리를 쓰고 있는데요. 어, 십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이런 걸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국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이 이 sling bar. Sling bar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드러내기 위해서. 아니면은 우라바. 요거는 이제 밑에 받침을 주로 쓰게 되는데요. 우라바를 쓰든 sling bar를 쓰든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땅을 파기 위해서는 삽이 필요하겠지만, 삽보다도 이제 이, 에, 곡괭이, 이 날이 이렇게 곡괭이가 이렇게 날이 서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그 직근들 자를 때 쓰게 되고요. 물론 톱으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능하면 톱을 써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톱을 쓸 수 없을 경우에는 이 날을 이용하게 되죠. 얘로 자르게 되는데 분이 흔들리기 때문에 분이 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톱을 쓰는 걸 권장해 드리겠, 드리는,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흙을 파는 기능이죠. 옆을 파는 기능. 그래서 이 두 날로 되어 있는 곡괭이를 쓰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 지표면에 뿌리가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천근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세근들을 보면 어 거의 지금 그 삼십 전도 못 팠습니다. 근데 지금 접시 모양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접시 모양 나온 상태에서 보면 뿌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이렇게 이 뿌리들이 이렇게 세근이 세근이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 그 활엽수, 낙엽 활엽수나 상록 활엽수나 유월 달에, 지금 유월 이십삼일인데요. 유월, 칠월에 이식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세근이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 활착을 금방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부터 이 강원도 내륙지방은 내일부터 이제 장마 기간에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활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육, 칠월 달에 이식을 해도. 물론 이제 그, 그 티알유를 맞춰서 잎을 따주고 옆에 그 잔가지들을 쳐주면 좋겠죠. 여기서 말하는 티알유는 어, top and root죠. 그래서 top 부분, 지면 윗부분을 top이라 보고요. 지면 아랫부분을 루트로 봤을 때 루트에서 지금 뿌리를 많이 잘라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상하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뿌리를 자른 만큼 위에 가지도 잘라줘야 되는 게 티알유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식을 해서 잎을 좀 따줄 겁니다. 잎을 따고 그리고 이제 관수를 하게 되는데요. 어, 잠시 후에 분을 더 진행을 하면서 어, 마무리 작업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반장님께서 분을 다 떠나오셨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차에 싣는 작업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에, 우라바로 지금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슬링바는 목대에 감고요. 우라바는 이제 분 밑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매듭도 이렇게 두 가지, 두 가닥을 잡아서 슬링바로 엮어서 올리면 나무에 상처가 나지 않고 슬링바를 이용하기 때문에, 예, 지금 분 모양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접시 모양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분을, 어, 천연바로 감을 때도 별 모양으로, 별 모양이 나도록 잘 감으셨죠. 옆구리와 상부 부분에 분뜬 모양을 보시면 틀리죠. 이렇게 해서 지금 요 이렇게 접시분처럼, 예, 이렇게 납작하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그 오 톤 크레인에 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나무를 실었는데요. 자, 이렇게 차에 실을 때에는, 어, 우라바와 슬링바를 활용해서, 어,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수평을 균형을 맞춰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어, 어, 오케이. 어, 괜찮겠어? 자, 이렇게. 아니, 거기 박스 하나 갖다 놨어, 반장님. 자, 이렇게 화분에 담은 점적 관수를 했던 화이트 핑크 셀렉스를, 어, 지금 요게 점수가 사 점대고요. 예, 지금 정원용으로, 어, 시집을 갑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인데요. 전원주택에 식재하는 거를 동영상을 찍어서 촬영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지는 현장에 도착해서 이 티알유를 맞춰줘야 되니까요.
자, 이번에는 금송 그 천이백짜리 일 미터 이십짜리 세 주가 싣게 되는, 실게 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라바를 밑에다 받치고, 어, 이건 뭐 슬링바를 쓰긴 써야 되겠군요. 예, 슬링바로 목대를 감아서, 어, 그, 그 우라바를 활용할 때는 포인트는 윗부분에 거는 부분이죠. 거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일반인들은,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제가 상세히 우라바 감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 제 동영상에 찾아보시면, 어, 우라바 감는 요령이 그 자세하게 설명해 드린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점적 관수를 해왔기 때문에, 어, 이식을 해도 아주 잘 살 겁니다. 화분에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수형이 원추형으로 아주 잘 생겼죠. 그래서 금송은 특성이 저렇게 그 주목처럼, 어, 원추형으로, 원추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특별한 뭐 노하우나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어, 자연 그대로 놔둬도 수형을 스스로 잡아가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그 조형소나무 포인트목인데요. 어, 그 집 정원의 랜드마크 역할을 할 녀석인데요. 어, 지금 우라바로 밑에를 감았고요. 분 밑으로. 슬링바로 이제 고정을 시키죠. 그 나무 껍질 벗겨지지 않도록. 그래서 얘는 옆으로 눕혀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들어 올려서 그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점적 관수를 했던 놈이라, 어, 이식을 두 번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활착은 잘 될 거고요. 그리고 티알율은 거의 맞췄다고 봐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이제 순집기를, 여름 순치기를 다 했고요. 전정도 맞췄습니다. 그래서 어, 달랑 들리죠. 지금 밑부분이 뿌리가, 어, 화분이 육십 사이즈인데요. 육백 밀리미터짜리인데요. 어떻게 이뻐 보이나요? <laughs> 곡이 아주 오밀조밀하게, 얘는 잔곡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정원의 포인트 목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할게요.
네네.
자, 지금 제 판매 제이 전시장으로 옮, 이, 옮, 옮겨와서 지금 이 판매 전시장에서 거래가 된 그 반송, 반송의 한 종류는 용송인데요. 용송을 다시 말해서 그 화송이라고 다 하죠. 그래서 꽃화자를 써서 소나무 송자인데요. 그 가을 되면은 그 이 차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꽃화자를 써서 꽃이 핀 것처럼 이 차 성장을 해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화송이라는 건데요. 어, 굉장히 더디게 크죠. 얘가 지금 두 그루가 팔려서 이제 이사를 가는데요. 에, 엄청 더디게 큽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이십일 년생인데 이렇게 작습니다. 목대는 한 십오 점에서 한 십칠 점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이제, 에, 상차 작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우라바로 이제 그 밑부분을 상차 작업 시에 이제 상차 작업하는 요령인데요. 어, 우라바로, 어, 밑부분을, 어, 화분의 밑부분을 잡은 다음에, 어, 위에 고리, 고리를 만드는 작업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우리 그 한솔 오크밸리에서, 어, 사원으로 입사를 하셔서 팀장까지 계시다가 독립을 하셔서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뭐 한 삼십, 한 오 년 정도 경력을 가지신 분이니까 이 굴취부터 식재까지 뭐 박사 중에 박사라고 할 수 있겠죠. 예, 학위만 없을 뿐이지 박사 이상 가는 실무 경험을 갖고 계신 분이니까 한번 참고로 해서 요령을 한번 잘 관찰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라바를 밑으로 놓고 슬링바로, 어, 껍질이 까지지 않도록, 어, 고정을 시키죠. 잘들 보이시나요? 자, 슬링바로 이렇게 고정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라바, 우라바를 카고 크레인 고리에 거는 준비를 하는데요. 반장님, 요것 좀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서 한번 묶어 보십시오.
고리를 잡고,
네네. 왼손으로, 예, 오른손으로 한 바퀴, 두 바퀴째
네, 오른손으로 한 바퀴, 두 바퀴째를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밖으로 빼서, 예, 고리를 만듭니다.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돌려서, 예, 고리를 두 개를 만드는 거죠.
예.
예, 이해들 하셨나요? 예, 참고로 동영상 그 업로드 한데 또 여러 개가 있으니까 잘 모르시겠으면 그걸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적 관수를 한 놈이라 분 작업이 필요가 없죠.
이렇게 sling bar가 하는 역할은 우선은 그 밸런스, 그 크레인으로 끌어올렸을 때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요즘 물이 잔뜩 올라왔기 때문에 수피가 잘 벗겨지죠. 그래서 수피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고요. 이제 sling bar 작업이 끝나고, 어, 카고 크레인 고리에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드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왼손으로 한 바퀴 반을 돌려서 아, 밖에서 안으로 빼면 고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얘를 걸면 고정이 되는 겁니다.